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상이죠. 타고났어요. 운이 너무 좋습니다. 이 사람은 몸만 움직여도 재물이 들어오는 그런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혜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가수 임영웅 씨의 신점을 한번 요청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워낙 또 이 트로트계에서는 정말 또 유명한 분이시기도 하고, 이 한 인물의 어떤 신점으로 봤을 때 어떤 타고난 팔자나 운명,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까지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임영웅 씨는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상이죠. 뭐 노래라든지 행동거지라든지 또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상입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는 어릴 적에는 아마 고생이 많았을 겁니다. 그 고생으로 인해서 차후에는 길하는 그런 운이거든요, 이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마 승승장구하는 올해의 신점을 좀 뽑아봤거든요, 임영웅 씨에 대해서.
네.
네. 그래서 임영웅 씨 올해는 어둠 속에서 촛불을 얻을 운이니 자연이 일신이 편안하고 주변의 모든 것이 평화롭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타고났어요.
음, 음.
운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특히 너무 좋습니다. 이름도 더 날릴 수가 들어서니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뜻하는 소망 모든 것 성취하겠으며 모두 손만 뻗으며 그것이 모두 내 것이 됩니다. 그리고 3월은 결혼을 하면 자식을 낳을 그런 운이지만 아직은 결혼을 안 하셨으니까 그 대신에 횡재수가 들어올 겁니다. 가까운 사람의 도움도 많이 받을 것입니다. 올해에는 서쪽에 있어야 할 재물도 우연히 그 재물이 내 것이 되는 그런 운도 타고났습니다. 밖에서 활동을 하다가 보니까 모든 재물이 밖에 있습니다. 밖에만 나가면 그냥 재물이 들어옵니다. 이 사람은 몸만 움직여도 재물이 들어오는 그런 사람입니다. 어디든지 밖으로 출행하면 그리고 도와주는 그런 것도 굉장히 많겠습니다. 4, 5, 6, 7월은 근심 걱정 없이 재물이 늘어나고 이름도 더 유명해지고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을 그런 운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의 지금 이렇게 받는 복록은 하늘에서 내리는 복록이거든요. 하늘에서 내리는 이런 복록은 사람의 힘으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8월 달에는 동쪽에 자라던 나무가 때를 맞는 듯이 꽃이 활짝 피고 근심 걱정이 없는 탄탄대로입니다. 9월은 천금을 얻을 그런 기운이 또 들었습니다. 10월은 조금 시비할 운이 좀 들어오거든요. 10월 달에는 이런 운들이 들어올 때는 옆에 사람들과 시비거리가 이렇게 생기면 그럴 때에는 지혜롭게 잘 넘기시면 그만큼의 또 복이 또 들어옵니다. 사람 상대를 하다가 보면 시비거리가, 질투심 시비거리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에는 같이 시비에 휘말리지 말고 잘 넘기시면 또 좋은 달로 지나갑니다. 11월에는 좋은 운세가 끊이질 않고 태평한 가운데 새로운 일을 벌려도 순조롭게 진행이 됩니다. 11월 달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마세요. 11월 달에는 이성을 가까이 하면 횡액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이성을 멀리 하면 됩니다. 분수를 지키면 복록이 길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자 조심을 하라는 이런 달에는 여자 조심을 필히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는 칠성 드리는 기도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입니다. 그때 조금 안 좋은 일이 좀 닥치는데 그런 때에는 칠성을 드리면 굉장히 좋습니다. 12월은 도처의 재물이 발길마다 쌓입니다. 이 사람은. 근데 임영웅 씨는 굉장히 우리가 보기에도 인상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이 임영웅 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임영웅 씨는 결혼을 아마 일찍은 하지 않을 겁니다. 조금 더 연장을 해서 조금 더 있어야 아마 결혼을 그때는 하셔야지 지금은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을 겁니다. 복록을 지금은 많이 받는 시기이니까 시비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건 지혜롭게 잘 넘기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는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 보고 또 부러워하는 그런 상대입니다. 올 한 해는 임영웅 씨의 해가 될 것이며 항상 건강하게 아마 어깨 이런 쪽이 조금 많이 뻗칠 겁니다. 아플 겁니다. 목 뒤라든지 어깨 쪽으로 좀 뻗치는 기가 나오거든요. 그런 때에는 그것도 기도드리면 낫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건강하고 행복하게 평화로울 겁니다. 감사합니다.